택시비 아깝다 쓰러진 아내두고 골프 치러 간 남편놈 숨겨둔 이십억이 나와 충격입니다. 여보, 배가 너무 아파요. 돌아와줘요. 제가 극심한 복통으로 쓰러져 제발 돌아와 달라고 애원했을 때 그 사람은 저한테 돈 아깝게 병원 가지 말고 약 먹으라고 차갑게 말하고는 골프를 계속 쳤습니다. 그 사람에게 저는 결국 이혼과 재산 분할을 요구했습니다. 그러자 그 사람이 제게 내민 것은 장고 영원 통장이었습니다. 삼십 년 동안 집에서 놀던 주제에 뭘 가져가겠다는 거냐? 라며 저를 조롱했습니다. 그 사람이 삼십 년 동안 저를 속이고 무엇을 숨겼는지 모두 밝혀내야만 했습니다. 그렇게 찾아낸 단 하나의 파일, 그 속에 담긴 이십억과 또 다른 은밀한 사생활. 과연 제가 그 뻔뻔한 남편의 모든 은닉 재산을 어떻게 찾아내서 개박살 냈을까요? 영원 통장으로 저를 조롱하고 다른 사람과 도망치려 했던 그 사람에게 피눈물 나는 복수가 시작됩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톡톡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세요.